저는 서울 여자이고 남편은 섬마을 남자예요. 남편 직장을 따라 지방으로 왔고 신혼 육 개월 때 대장암으로 배변 주머니를 평생 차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저는 바로 이혼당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세상 어떤 남자도 서른두 살에 배변 주머니 차는 여자와는 거북해서 못 살 거라는 확신이 들었는데요. 저는 서울의 부모님 댁에서 항암과 수술을 했고 남편은 이 주에 한 번 저를 보러 왔다 갔어요. 남편이 올 때마다 제 부모님이 사위 눈치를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네요. 치료를 다 받고 거의 일 년 만에 신혼집으로 돌아왔는데 주방에서 시어머니가 제가 먹을 음식을 하고 계셨고 냉장고에는 몸에 좋은 식재료가 가득했어요.
세아가 고생했어. 나는 갈게. 얼른 쉬어.
네, 어머님. 저는 얼굴이 확 달아올라 숨고 싶다는 생각에 화장실로 갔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욕조가 없어지고 그 자리에는 아담한 의자가 놓여 있었어요. 그리고 새로 달아놓은 선반에는 배변 주머니 관리와 소독을 위한 각종 용품들이 가득했어요.
놀랐지? 이거는 엄마 아이디어야.
어머님이?
화장실이 하나라 당신 불편하니 자리를 만들자고 하셨어.
저는 이혼당할 각오하고 집으로 왔는데 저를 이렇게 따뜻하게 품어주시네요. 이 따스함에 보답하기 위해서 저 오래 살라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